만약에 공이 왼쪽 러프에 걸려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만회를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티샷 때 실수를 second shot, third shot에서 만회를 하려면은 더 큰 스코어를 이룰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 상황이 됐다 싶으면은 러프니까 로브샷, 찍어치는 타법으로 안전하게 lay up, 페어웨이로 보내주시는 게 첫 번째 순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크골프 홀 생김새에 따른 전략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밑에 있는 좋아요 버튼, 구독, 혹시 아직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 화면 밑에 있는 구독 버튼까지 같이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홀은 짧은 파3예요. 저는 파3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항상 핀보다 짧게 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티잉 그라운드보다 그린이 더 높은 상황이에요. 이때 만약에 첫 번째 티샷이 핀 뒤로 넘어갈 경우에는 다음 샷은 러프에서의 트러블 샷과 또는 내리막 퍼팅이 남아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짧은 온시키기 전략이 좋습니다. 바로 쳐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매우 good shot을 했어요. 하지만 제일 안정적인 공의 위치는 핀보다 5발 정도 짧은 이 정도에 갖다 놓는 게 제일 안전한 이번 파3홀 전략입니다. 이 홀은 지금 핀이 가려져 있는 좌 dogleg 홀이에요. 그 다음 특성은 티잉 그라운드보다 페어웨이가 낮은 내리막 경사예요. 그럼 여기서는 첫 번째 당연히 앞쪽에 오비를 조심해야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좌 dogleg 홀이니만큼 어느 정도 앞으로 가놔야지만 그 다음 샷에 핀을 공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28m로 세팅이 되어 있는 홀인데 저는 오비가 나지 않으면서 핀이 보일 때까지 치는 전략으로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홀에서 가장 좋은 세컨 샷의 포지션은요, 뒤에 오비가 나지 않으면서 이쪽 핀이 보이는 이쪽까지, 이 직선거리까지 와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 전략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충분히 바로 홀컵을 겨냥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쉬운 온그린을 시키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게 쳐가지고 핀이 다이렉트로 보이지 않아요. 왜냐? 경사를 지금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컨 샷의 전략은 핀보다 살짝 오른쪽 그린에 적중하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아까 홀컵을 보지 않아도 직선 방향은 이 방향 쪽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충분히 홀인을 할 수 있는 알맞은 포지션에 갖다 놓으신 겁니다. 이번 홀은 티잉 그라운드보다 세컨 샷인 페어웨이 지점이 높은 오르막 좌 dogleg 홀입니다. 그럼 당연히 핀이 보이는 직선거리까지는 쳐주셔야 되며 오르막이니까 기존에 생각했던 거리보다는 5m, 10m 더 길게 보셔도 좋습니다. 이런 홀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최악의 상황이 우측으로 나가는 오비랑 그 다음에 왼쪽 언덕에 걸리는 거예요. 만약에 공이 왼쪽 러프에 걸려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만회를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티샷 때 실수를 second shot, third shot에서 만회를 하면은 더 큰 스코어를 이룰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 상황이 됐다 싶으면은 러프니까 로브샷, 찍어치는 타법으로 안전하게 lay up, 페어웨이로 보내주시는 게 첫 번째 순위입니다. 그래서 이번 홀에서의 세컨 샷에서 제일 좋은 공 포지션은 핀이 보이는 이 정도까지는 나와주셔야지 제일 좋아요. 왜냐, 이거보다 짧게 치면은 핀이 직접적으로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핀이 직선 방향으로 보일 수 있는 여기서부터 오비 전까지의 거리가 안정적인 랜딩 지점입니다. 이번 홀은 오른쪽 dogleg 홀이자 내리막 홀이에요. 그 다음에 이 홀의 특성상 dogleg 홀이 처음에 끊겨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직선 거리를 확보한 뒤에 우측으로 휘어지는 게 아니라 처음에 직선 거리가 짧고 그 뒤에 휘어져서 직선 거리가 더 많아져요. 그렇다면은 이 홀은 절대 모험을 거실 필요가 없어요. 안정적으로 첫 티샷 같은 경우에 10m에서 15m 사이를 보내놓고 나서 우측 공간을 확보하시는 게 첫 번째 전략입니다. 이 홀 같은 경우에 파5 홀이에요. 5번 만에 넣어도 된다는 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글, 버디, 타수를 줄이면 너무나 좋지만 dogleg 홀 내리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항상 첫 번째 전략을 안전, 두 번째 전략도 안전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컨 샷에 왔더니 다시 핀이 보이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부터도 dogleg 우측으로 꺾이는 게 한 번 더 있다는 의미예요. 그럼 여기서는 직선거리가 길기 때문에 충분한 직선거리 확보가 먼저입니다. 단 뒤로 오비나지 않은 선에서.
직선보다는 dogleg 홀이 시각적으로는 더 어려우실 수 있어요. 하지만 스코어를 지키면서 플레이하다 보면은 충분히 여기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 그 후에는 찬스가 분명히 난다는 거, 이거 명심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는 다행히 홀컵까지의 장애물이 없어요. 그럼 여기서도 핀보다 짧게 온시키는 거를 첫 번째 전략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전략, 핀보다 짧게 온 시키자. 이거는 지금 성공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핀보다 짧았기 때문에 다음 샷이 오르막 퍼팅이 남게 돼요. 같은 거리여도 내리막이면은 더 공의 속도도 빠르고 공의 경사도도 더 심해져요. 그래서 항상 핀보다 짧게 치는 오르막 퍼팅 또는 오르막 어프로치를 남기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처음 보는 코스에서도 바로 적용시킬 수 있는 홀 생김새에 따른 전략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레슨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